눈물 나.
얘들아 재밌었다. 잘 가. 역시 유튜버들의 삶이란 너무 빡세네요 정말. 나는 여기.
유튜버라면서 아무도 안 찍어요. 제가 카메라맨이에요. 어이없어. 진짜 내가 유튜브 해야겠어.
우와.
어머! 귤을 받았어요.
우와.
제주도다 이거야. 이수 드라이버 출발. 도착했습니다. 밤길이 보이고
낮에 보면은 예쁘겠다.
유튜버 두 명이 보이네요.
아주 와.
짜잔. 네, 그림이다 그림이야.
저 작게 먹으면은 욕 이게.
네. 어머, 예.
정말 하다.
나
제가 살짝 살짝 부족하네요.
야, 넌 아니잖아.
<laughs> 그니까.
딱 가지고 뭔가 이상.
맞네. 야, 너무 추워, 진짜.
아, 가슴 울리는 거 봐.
야, 내가 할게 바토토.
진짜 안 나와져. 추워. 차라리 저 안이 나은 것 같아. 아니, 여기가 나아.
야, 따뜻하다. 왜 파밍 성공.
어머, 쟤 마시는 거 봐. 수량 치료. 한꺼번에.
진짜 졸라 웃겨.
나 찍지 마. 이거 마시, 아니, 물 마시는 걸 왜 찍는 거야? 이거 올리는 거야? 이해할 수가 없어.
가슴.
너무 놀라라. 가슴을 왜 그렇게 닦아? 너 마시려? 두려? 찍어버릴 테니까. 아니, 우리 물 마시는 거 왜 찍고 있냐고. 신났어. 아니야. 야, 화면 왜곡 너무 지린다.